야, 이번에 그래도 대파 좀 큰 건 크고 작은 건 작다. 원래 대파 잘 떼면니 대파 김치 해봐야 그래. 쪽파 여기서 해갔는데 그것도 되게 맛있더라고.
채널 이름이 있어요?
예.
뭐예요?
자연을 닮은 사람들의 세상 사는 이야기. 예, 좀 길죠?
어울린다.
아, 그래요? 오, 피디님 같은 분들을 많이 모아야 되는.
테리야, 넌 왜 여기 있어?
<laughs>
아, 지금 녹화하고 있는 거예요?
예. 저희는 전문적이진 않고요. <laughs> 그냥 찍어서 좀 편집하고.
영상도 그냥 방목이지, 방목.
뭐래. 야, 나름 그래도 나도 컨셉이 있어.
인생도 방목, 영상도 방목.
왜 이래.
무계획이 계획이다.
고사리 영상이 좀 잘 나가고 있더라고요. 작년에는 고사리 영상이 좀 별로였는데, 예, 저희가 이렇게 해보면 그렇게 뭐 조회수 높진 않지만 좀 잘 나가는 게 그나마 고사리, 양하,
아, 그래요?
고구마.
그리고 고구마.
망했다고 하면 좋아하시고.
<laughs> 예, 잘 됐다고 하는 것보다는 주로 이제 그런 걸 많이 공감을, 예, 좀.
폭삭 망했어요 그러면 아주 좋아하시고, 망했다 그러면 좋아하시고.
예.
많이 봐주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그래서 사람이 왜 저렇게 수줍게 얘기하지? 그런 사람 아니잖아.
컨셉이야. 왜 이래?
컨셉 잘못 잡았어, 언니.
네.
자연을 닮은 사람들.
부제는 게으른 농부예요. <laughs>
아, 편마다 이렇게 제목이 있어요?
아니요. 자연을 닮은 사람들 했는데, 하다 보니까 자꾸 좀 게으른 농부를 밀고 싶었는데, 처음에 이제 그렇게 가다 보니까, 예, 좀 어떻게 보면 반어로 느낄 수도 있을 것 같고. 보셨잖아요, 저희 하는 거. <laughs> 예, 그래서 게으르게 하고 싶으나, 이 농사라는 게 게으르게 도저히 할 수가 없는, 예, 좀 그런 것 같아요.
네. 제가 볼 땐 미친 듯이 하는 것 같은데.
아, 그래요?
네.
바꿔야 되나요, 그러면?
네.
<laughs> 일 미친 사람들 뭐 이렇게.
예. 엄마 말 했지. 말 안 들어.
그냥 밟으면 되지 않을까?
아니요, 손으로 해야 돼.
이거
언니 정성을 다 해야지, 왜 그래, 갑자기.
여기 그냥 흙 짚으면 됐잖아. 흙 농장가 아니고?
언니 놓고 가면 내가 덮으러 갈게.
골갱이로 해, 이렇게.
응, 아니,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하면 돼. 이거 잘 돼야 돼, 언니. 이게 얘가 지금 출발이야. 나 원래 고구마 언니 진짜 기대작이야.
너무 많이 불렀더라.
얼마 못 심네, 해라마는.
30평.
이게 30평이라고? 약간 비틀카? 이렇게?
응? 아니, 그냥 슈퍼 식기가 제일 낫대네.
그러니까 이렇게 약간 이렇게 이렇게 하면 이렇게.
언니가 놓고 가면 내가 다 언니 갈게. 언니 이거 너무 조직해 놓은 것 같아.
그거 봐, 그러니까. 녹아나 봐, 내가 그러니까.
응. 아니면 언니 그냥 자기가 한번 가는 게 나을 것 같아, 언니.
그냥 파, 그냥.
응.
어느 정도 이 정도.
이거 이쪽으로 좀 붙여.
여기?
응, 이렇게 가운데로 하고 두 개가 한 고지 갖고.
근데 고지 만들 거 생각해야 되는데.
언니 나가보기에는 이 석줄만 해야 될 것 같아.
네.
이게 왜냐면 원래 이게 두둑 이렇게 많이 이렇게 하는 거라 가지고 넉 줄까지 너무 무리인 것 같아. 저기 저것도 잘하고 언니.
응, 그래서 그래서 줄 뻗을 거 생각해 그냥.
응, 석줄이 딱 좋을 것 같아. 응.
저 누구는 두 줄 하던데?
근데 그 사람 두 줄만 신경 옆에 비잖아, 다.
안 돼.
누군데? 그 사람이.
뭐 신건 또 옆에.
얌얌얌.
아, 얌얌이. 공간 남으면 중간에 꽂으라게.
이게 안 되지.
근데 내가 해보니까 공간을 좀 확보를 해줘야 작물도 크더라.
그리고 엄청 많이 심을 것 같아.
응?
엄청 많이 심을 것 같아. 난리 났어.
이게 좀 파고가 나와서. 언니가 고구마 줄기 좀 그냥 까느니. 우리 고사리 때도 똑같이 얘기했던 것 같아. 아저씨 고사리 너무 많이 주고 돈을 너무 많이 때문에.
그때 너무 많이 줬어. 그 사장님이.
그건 언니가 너무 많이 불렀지.
아니야, 걔.
그때도 막 소문 장난 아니었어.
아저씨가 너무 많이 줘가지고.
아니 더 준 것 같아 아저씨가. 응.
그러니까, 얘
가끔 그런 아저씨가 있어 언니. 아, 많이 들었는지 갑자기 막 더 많이 주는.
사장님.
여기 고량한 데다가 심을 거? 아, 이렇게 파.
응. 아, 세상 좁다 진짜.
이게 아이들 효과인가? 아니, 카메라 효과인가?
응? 아니, 난 가만히 있어.
어디가 심어?
응.
여기도 잘 들어 언니.
사장님 잠깐만, 나 뭐 동의를 받을.
이제 직업정신처럼 PD.
하는 말이 사장님 딱 있어 언니. 사장님 더 있어 언니. 아, 웃겨서 너무 언니. 은경아, 배추 좀 찍어줘 이걸로.
근데 우리 용띠가 약을 안 하겠다고 지금 홀리사를 쳤는데 벌레가 안 먹히는 개똥 다 뜯어먹었어요 지금. 우리 용띠가 이렇게 허술합니다. 이 보세요, 지금 배추에 구멍이 다 뽕뽕 났어요 이거. 누가 보면 우박 맞은 줄. 배추에 우박 내렸어요?
아니에요.
한 말씀.
용띠에
이들이 나를 우습게 하냐요.
벌레한테 업신여긴 당하는 여자.
사부님들 이거 유기농 아니에요. 약을 했어요. 그런데도 맨날 와보면 맨날 먹어.
이렇게 고마에 뻥뻥 뚫렸어요.
그러니까.
우박 맞은 것 같죠?
이게 고마 뻥뻥 뚫리는 건 무슨 병이니?
병이 아니라 벌레한테 당한 거지. 하여튼 이렇게 잘 자라고 있고요. 이제 조만간 속이 안 셀 것 같은데 그때 되면 뽑아다가 김치해서 먹을 겁니다.
아니야, 꽉 찬 걸 먹고요.
뭔 소리야. 장마 전에 매야 돼.
장마 전에 속이 안 찌.
근데 언니 이거 너무 가깝게 밀식해가지고 안 클 것 같은데?
야, 그것도 어떤 게 핀 건지 알았나?
근데 보니까 이거 같이 심은 배추인데 한랭사 속에서 큰 녀석이랑 한랭사를 씌우지 않은 녀석들의 생육 속도가 엄청나게 차이가 납니다. 이거는 거의 풀배추가 됐어요. 봄동. 또 달팽이가 있네. 에이, 저 가을에도 징글징글하게 달팽이가 있더니 벌써 달팽이가 나왔습니다. 자, 다음에 요거 우리 양파. 양파. 근데 갑이 벌어지는 거냐? 타볼까? 갑이 벌어지고 있는 겁니까 이거? 안 보이는데? 벌어지겠지 뭐. 흙을 올려줘야 되는 거냐? 양파도 흙을 올려줘야 됩니까 사부님들? 밑둥이 굵어질 생각을 안 하는데 양파도 흙을 씌워줘야 되나요? 양파 농사를 지어본 적이 없어요. 근데 엄청나죠 대가. 대만 뽑아 먹어도 배부를 것 같아. <laughs> 자, 모종 얼마나 남았습니까 용띠?
아이고, 이거 5kg에서 5kg니까 석 단 왔는데요.
그래도 많이 소비했네?
지금 두 단도 채 다 못 썼고요.
응. 응.
지금 꿀고구마 5kg 그냥 그대로 있어요.
아, 두 단도 다 못 쓴 거야 지금?
네.
그럼 이거 다 어디 심으려고?
이건 제자도 가야 돼요.
응.
저기 애들 빅마우스한테 맡기고 버건이 고사리를 한번 보러 갔다 와야 될 것 같아요.
응.
하영이실 건가?
응?
고사리 하영이실 건가?
그래도 방 가야 돼. 겨울 또 가야 되니까 시간이.
맞지.
뭐지? 왜 그러지?
아메 동경아, 너의 그 뛰어난 유전자를 갖고 있는 오줌의 좀 해야 될 것 같아.
아, 그치. 그렇지. 나의 뛰어난 유전자를 지닌 오줌의 팍팍 줘야 또 고사리도 또 똥똥해지는 거지. 사부님들, 오줌액비 줘보세요. 좋아요. 그 저기 피디님이, 저희 지금 인간극장 촬영하고 계신 피디님이 제가 마당에 작물에 오줌액비를 주는 걸 보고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왠지 그래서인지 몰라도 애들이 되게 튼실하고 잘 크고 있다고.
응.
튼튼하다고.
향기가 좋대.
<laughs> 그건 아니고.
오줌 향기?
여기 나 좀 놀랬어.
오줌 향기 좋다는 거지,
응.
그 얘기도 하시더라고. 근데 저는 그건 구라라고 생각합니다.
너희 향기. 야.
오줌이
야, 어떻게 너희 향기, 오줌 향기를 좋다고 하지?
자기의 오줌 향기도 오줌 냄새도 좋을 리가 없는데 남의 오줌 냄새가 좋을 리가 없잖아요.
근데 나 똑같이 얘기했어.
그거는 그냥 입 바른 소리인 것 같고.
아니 근데 자기도 똥지게지고 했었대 너무.
아유, 그거 믿을 수가 없고요.
그러게 몸 고백인 것 같은데.
<laughs> 그렇게 하면 안 돼, 안 돼. 이게 건조기 사이즈가 안 나와지고. 피디님 그 걸음걸이로 똥찌개 졌다가 똥찌개를 똥을 다 자기도 엎어 쓰게 생겼어. 사이즈가 안 나와지고, 사이즈가.
왕빠 많이 꺾었어요?
예.
많이 꺾었네.
좀 낫네.
응. 그래도 들리고 와야 돼요. 안 그러면 또 한 번 더 와야 돼가지고.
그렇죠. 저번에 왕빠가 저한테 고사리 너무 아래를 꺾는다고 뭐라고 했어요. 일단 먹을 게 많은 게 좋다.
왕빠는 약간 질.
그렇지. 저는 양. 근데 의외로 저는 잘 안 먹어요.
양띠니까.
싫어합니다.
저쪽에, 저 논 쪽으로 고사리가 삐져나갔는데, 저거를 가을에 다시 나가서 파와야 되나 했더니 누가 꺾어갔더라고.
응.
가을에 종은 파서 옮겨야 되겠어.
응.
왜냐면이 거기 손 타기 시작하면이 여기 타니까.
응. 그치.
내가 그 꼴을 못 보지 또.
또 일이 늘어나는구만.
근데 거기 흙이 조금 옮겨가 보살보살 해네. 할 수 있을 것 같아.
들린다, 일 늘어나는 소리가. 얘는 왜 밖으로 뜯어나가고 난리니? 야, 여기 고사리 괜찮다, 이거.
응.
이게 있어야 고사리 잘 나는 거야.
은경아, 저 카메라 조금만 가까이 가져와 줄 수 있어? 여기 좀 앞으로 좀 갖다 줘, 은경아. 경아는 엉덩이만 나와가지고. 이거 뭔지 모르겠지만 예쁘다.
한번 내려놔라. 허리 아프잖아.
아이, 괜찮다. 야, 지켜야 된다. 오늘 허리 아프니까 앉아서 꺾기. 얘는 범상치 않은데? 이 언니야. 이 보세요, 대부터. 장난 아니. 와. 대물이다. 좀 컸으면 완전 큰데. 아쉽게도 이 언니 아들이 자꾸 묻어가지고. 피디님이 아직 난 멀었다고 생각한다. 이런 날 안 쫓아오다니. 아쉽. 나 영상 되게 잘 찍어버려야지. <laughs> 이 언니야. 영상 되게 잘 찍어볼 거야. 아까 고구마 줄기 심을 때, 고구마 순 심을 때 피디님이 조금 홍보해준.
응?
안타까운가?
뭘 해줬다고?
홍보. <laughs>
어.
구독 많이 해주래 너무. <laughs> 지 카메라를 막 나의 핸드폰에 들이대.
미열을 원하는 거야? 미열?
응?
미열을 원하는 거야?
근데 가식 없이 찍고 있는데. 가식이 있을 수가 없지. 은경아, 너도 이쪽으로 좀 뭉쳤다 하는 게 낫지 않을까? 올 때랑 그 카메라 또 들러와. 아빠 얼마나 꺾었어요. 왜 갑자기 꺾다 말고. 산딸기 나무를.
더덕이다.
이거 우리 심은 거. 더덕이 많이 났네요. 비가 잘 와서 그런가 더덕이 잘 났어.
원래 더도 괜찮아.
하면 괜찮다. 왕빠.
이거 좀 키워서 가을에 조사장 좀 주라.
뭐래?
그러니까.
그냥 언니가 줘라, 이씨. 왜 자꾸 언니는 나의 그 농산물을 탐내는가? 보니까 사람들이 나, 엄마도 경하고 나 허락받지 않고 막 주려놓네. 자, 고사리. 벌써 개미가 있네요. 개미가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그래도 무슨 이거. 이거 무슨 이거
아니, 나거 맞아. 나가 엉망진창으로 꺾은.
보이신 게 자세히 안
고사리 이만큼 꺾었어요. 근데 원래 고사리 별로 안 좋은 것 같습니다. 흉작인가?
지금
괜찮아. 나의 인생 모토는 엉망진창이야. 지금 안개가 끼고 비가 오고 난 뒤라 가지고 안개 끼고 되게 습해요.
고사리 장마 같아, 고사리 장마.
이렇게 날씨가 더우면 좀 사람 짐 빠질 날씨인데 오늘은 다행히 온도가 높진 않아서.
딱 입고 좋아. 그래서 습도 있고.
저 사람은 음흉해서 그래, 음흉해서. 음흉해서 어스름을 좋아합니다. 음흉한 왕빠. 여기 놓으세요.
언니가? 운명은 나가.
저는요, 어두운 걸 싫어해요. 눈에 뵈는 게 없어서. 근데 여기 고사리가 어디 잘났을라나? 잘난 데 가서.
야, 왜 자꾸 치고 다니는데.
자, 고사리 좀 낫네요. 이렇게. 근데 고사리가 원래 깨늘다? 뭐지? 왜 그러지?
유전자를 갖고 있는 오줌액비를 좀.
아, 그치. 그렇지. 나의 뛰어난 유전자를 지닌 오줌액비를 빡빡 줘야 또 고사리도 또 똥똥해지는 거지. 사부님들 오줌액비 줘보세요. 좋아요. 그 저기 피디님이 저희 지금 인간극장 촬영하고 계신 피디님이 제가 마당에 작물에 오줌액비를 주는 걸 보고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왠지 그래서인지 몰라도 애들이 되게 튼실하고 잘 크고 있다고, 튼튼하다고. 원래는 고사리라 그냥 우리가 먹을 정도만 나오는 거에 만족해야 될 것 같아.
그래도 먹을 거 나와.
그래도 저희 고사리 꺾어가지고 핵고사리 저희 거래처 사장님 중에 요번에 구강암 수술하신 분 계시거든요. 핵고사리도 그분한테 드렸어요. 그것도 드리고, 핵고사리가 정말 얼마 안 남았는데 그것도 드렸고, 그다음에 작년에 저희가 이제 산에서 주워가지고 말려서 건조시켜서 이제 말렸던 밤, 건밤도 많이 드렸고, 도토리 가루도 드리고, 양아장아찌 드리고, 저희도 나눠 먹어요. 이제 저희 주변 분들하고 나눠 먹습니다. 저희만 먹지 않아요. 저는 그리고 풀을 싫어해요. 내가 안 먹으니까 주변 분들한테 막 드려. 좋아하셔. 나 희한해. 남자분이 막 고사리 막 도토리 가루 받고 그렇게 좋아하시는 분을 보는 건 처음인 것 같아. 저는 별로 안 좋아할 것 같은데 참 좋아하시더라고요. 근데 이제 그분이 이제 구강암 수술을 하고 나서 이제 거의 두유만 먹고 두유로 연명을 하시니까 체력 딸려서 못 살겠다고 막 저한테 하소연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 언니가 갔다 왔는데 드렸습니다. 좋아하셨대요. 그래서 저희 언니가 너무 마음이 아파가지고 수술 부위가 너무 많이 찢어졌대요. 너무 많이 찢어서 수술을 했다고 너무 마음 아파하면서 이제 가을에 못쓸 공약을 하고 왔어요. 저한테 허락도 받지 않고 지 맘대로 가을에 더덕을 파서 드리겠대. 참, 진짜 어머니도 그렇고 언니도 그렇고 왜 내 허락을 받지 않고 나의 작물에 눈독을 들이지? 왜 생색은 자기네가 내는가? 모종 같은 경우에도 내가 키웠는데 우리 엄마가 나한테 허락도 안 받고 피디님한테 모종 드리겠다고.
아, 엄마 말해?
응. 네, 그랬어요. 아이 참네. 키우고 한 건 난데 왜 나한테 허락 안 받고 지들 맘대로야? 그지? 이거 있을 수 없는 일이에요.
그건 너한테 먼저 허락을 받아야지.
응. 근데 저도 참 베푸는 걸 좋아합니다. 사람이 제가요, 다 움켜쥐고 있지 않아요. 사람이 얼마나 그 인성이 바르고 진짜 베품을 좋아하는지 대인배야, 대인배. 손바닥 한만한 머이. 히히. 뭐 예쁘죠? 작으니까 예쁘네. 크면은 조금 그런데 예쁘네. 자, 머위도 있고요. 고사리 마저 끊어볼까? 자, 머위랑 고사리가 같이 났어요.
맛없어요. 고사리 싫어요.
이게 왜 웃나?
나?
거래 사장님들이지.
아니. 언니네 해서 언니네 먹이려고. 이 봐봐. 다 내가 언니를 얼마나 끔찍히 사랑하는지 진짜. 오지다 진짜. 우리 언니들을 챙길 건요 저밖에 없어요. 엄마도 언니들을 안 챙기기 때문에 저라도 챙겨줘야 됩니다. 야, 나 같은 동생 또 없다 진짜.
챙겨줘, 요거로.
응?
요걸 챙겨주지, 요거.
<laughs> 요걸 챙겨줘. 슬프다이.
안 가는 거라서.
자, 고사리 보여주세요, 용띠. 얼마큼 수확했어요? 한 바구니 정도 나왔죠.
한 바구니 정도 나온 것 같아요. 아직 성향이 많지 않은데.
괜찮아. 제사 때 쓰고 우리 먹을 정도만 하면 됩니다. 욕심이 없어 우리는. 우리는 정말 자연을 닮아서 무소유, 무욕심.
언니, 저기 뭐 치라도 좀 헹굴까 하나 면도칼 가져가신지?
자, 또 뭐 하러 간다고?
여기 취나물 조금 반찬 뜯어.
고사리. 앙파 고사리 하나 들고 행복한 표정. 나도 피디님 흉내내기.
죽을래?
빨리 해봐요. 빨리 해봐. 한 움큼 들고.
뭘?
하긴 우리는 그런 가공은 하지 말자.
좀 그렇잖니?
예, 고사리 이렇게 나왔어요. 근데 좀 까늘어요. 작년에 비해서 좀 까늘고 수확량이 많지가 않습니다. 그래도 올해 안 됐으니까 뭐 내년엔 또 더 잘 나오겠죠. 오줌액비 주고 하면.
나 거울 좀 봐, 성을.
어디 가요?
아, 이거 치 조금 뜯어놓을게요.
폼은 어디 그냥 저기 서쪽 산 중에 저기 약초 캐러 가는
여기 거의 뭐 그런
그런 폼인데? 치 어딨어요, 치? 아, 치는 아까 다니면서 봤어. 많지 않던데, 근데.